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저희가 준비한 456개의 경품을 받아갈 자격이 주어집니다. 단, 그 기회는 블랙 오징어 버거를 맛본 분들에게만 주어집니다. 이른바 오버게임. 자, 그럼 오버게임에 참여하시겠습니까? 첫 번째 게임, 스크래치 속 숨겨진 456개의 경품을 찾는다. 두 번째 게임, 주문번호 인증샷을 인스타그램에 올린다. 본격적으로 오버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롯데리아 오버게임.
456개의 경품 참가하시겠습니까? 까짓 거 못할 것도 없지. 한번 참여해보자. 와, 맙소사, 진짜 블랙 오징어 패티구나. 오징어 먹물을 사용한 건가? 되게 신기하다. 맛있겠는데? 와, 정말 새로운데?
와, 진짜 오징어가 씹히네. 대박. 블랙 오징어. 블랙 오징어 버거 진짜 맛있는데요? 와, 콜라 한 모금 마셔주자. 시원하다. 와, 치킨너겟. 롯데리아 치킨너겟 진짜 맛있는데요? 맛있다. 롯데리아는 이 치킨너겟이랑 치즈 스틱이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고추가 막 뿌려져 있어서 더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는 치즈 스틱. 이거는 제일 마지막에 먹어야지. 아, 맛있다. 아, 시원하다. 와, 블랙 오징어 버거 이렇게 맛있는지 몰랐는데 사 먹길 잘했다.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블랙 오징어 버거. 카톡 풀친이면 10월 27일까지 단품 2,900원에 먹을 수 있다니 대박이다. 또 사 먹어야겠다. 예전에 나왔던 매콤한 맛의 오징어 버거보다 나는 이게 훨씬 맛있는 것 같다. 한정판이라니 아쉽다.
맛있는 즐거움 롯데리아. 맛있다. 롯데리아 치즈 스틱. 두둥. 과연 나에게 행운이 올지 한번 긁어봐야죠. 오징어 게임, 롯데리아 오버게임. 456개의 경품 지금 참가하시겠습니까? 스크래치를 긁어 경품 확인. 한번 긁어보자. 제발 닌텐도 스위치 받고 싶다. 과연 어떤 것이 당첨될지 행운을 빌어주세요.
와, 10등 콜라를 1,000원에 살 수 있는 쿠폰 당첨됐어요. 와, 이거라도 어디야. 그래, 작은 것에라도 만족하자. 롯데리아와 함께한 재밌는 오버게임. 감사합니다.